광물이 없는데. 광물이 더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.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후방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.
안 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해.
안 좋은 일인가요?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뭔 일 있어요? 후방 지원. 무슨 일이죠? 계속하세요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알겠습니다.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이 없는데. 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
네.
광물이 없는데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무슨 후방 지원 대기.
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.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.
후방 지원 대기 중. 안 좋은 일인가요? 계속하세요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그래, 저그를 상대한단 말이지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. 안 돼.
재미있게.
광물이 더 필요해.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.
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.
아, 가스가 더 필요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자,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.
광물이 없는데. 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. 그럼 잘 지켜봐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. 안 그래?
무슨 일이죠?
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계속하세요. 예, 예, 대장.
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가스가 떨어졌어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.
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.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. 전 그냥 <laughs> 알 수 있으니까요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맙소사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승리는 따로 보장됐다. 편하게 말하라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대군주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대군주를 더 생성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그 명령을 수행할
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디에서 온 걸까요?
변이 완료. 맙소사. 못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.
변이 완료.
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.
동맹 기지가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우후!
적은 내 손 안에 있다.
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어서 가서 처치해라.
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.
좋습니다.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이 저그가 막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변이 완료.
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. 아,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.
변이 완료. 맙소사. 이봐, 착륙 지점을 비우라고. 뭔가가 착륙을 방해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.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 광물이 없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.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.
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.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훌륭한 결정.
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무슨 뭔 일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놀랄 것 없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그냥 일시적인 거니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후방 지원 대기 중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우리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이 저그가 막 변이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. 변이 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 변이 완료. 맙소사. 못 볼 걸 봤구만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. 아군 병력이 광물이 더 있어야 해.
뭔 일 있어요?
저기 우리 병력
마음 단단히 먹어라. 적군이 다가온다.
자, 내 다 쏘자고.
무슨 일이죠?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이 기다린다. 지금 공격해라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우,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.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. <laughs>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. 아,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사령관님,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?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.
변이 완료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착륙 지점을 비워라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.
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.
뭔가가 착륙을 방해했어.
계속하세요.
동맹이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 이 저그가 막 광물이 없는데.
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예, 괜찮습니다. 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바꿔. 광물이 없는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뭔가가 착륙을 방해했어.
무슨 일이죠?
감염이 두 배고 힘도 두 배지. 안 그래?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저기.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후방 지원 대기 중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뭔 일 있어요? 후방 뭔 일 있어요?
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이봐, 착륙 지점을 비우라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뭔가가 착륙을 방해해. 수리 완료. 맙소사, 못 볼 걸 봤구만.
안 좋은 일인가요?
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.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계속하세요. 뭔 일 있어요? 후방 지원 안 좋은 뭔 일 있어요?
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무슨 일이죠?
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.
이끌어 주십시오. 무슨 당신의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
무슨 일이죠? 안 좋은 일인가요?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계속하세요. 그렇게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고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목표는 어디 있습니까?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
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안 좋은 일이. 에이, 깜짝이야.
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.
감염의 힘은 강력하다. 지금껏 준비해왔나요?
연구 완료. <laughs> 똑같아 똑같아. 웃겨 죽겠네 이거. <laughs> 그나저나 빨리 여기 계시죠.